웃고 가겠습니다.
네.
극우 전한길이 국민의힘에 한 달 전에 입당한 사실을 알려가지고 국민의힘이 또 난리가 났습니다.
그렇죠.
아니 일단은 이게 제일 난리 쳐야 되는 사람이 누구냐? 누굴 것 같아?
제일 난리 쳐야 되는 거?
지금 완전히 진짜 분개해야 될 사람이 있어요. 이걸 사람들이 잘 안 짚던데 김계리입니다. 김계리는 입당이 불허됐어요.
아, 맞아, 맞아.
근데 전한길은 받아줘.
보유.
이거 진짜 열받지 않아?
내 이름 사실 전유관이거든. <laughs> 몰랐지?
와, 김계리 가만히 있지 마세요. 이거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예, 그런데 전한길이는요 입당에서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럼요.
당을 본인이 다 먹고 싶어 합니다.
이야.
예, 전한길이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함께 듣겠습니다.
앞으로 8월 달에 당대표 누가 나올지 모르지만 전한길을 품는 자가 당대표 될 것입니다. 전한길을 품는 자가 최고위원이 될 것입니다.
뭔 알이냐?
알.
<laughs> 뭘 품어, 품어.
언제 태어나냐?
전한길을 품는 자, 제가 볼 때는 특검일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전한길 대단합니다.
야, 대단하네.
이상민 장관 이제 끝났습니다.
아, 이상민이.
아, 이제 끝났어. 이상민 장관 자택 압수수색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데 이상민 장관 단전 단수에 대해서 이게 핵심이 아니겠습니까?
네.
내란 중요 임무 종사자가 되느냐 마느냐 이 핵심인데 당시에 이제 CCTV를 봤더니 한덕수랑 문건 들고 서로가 얘기하고 <laughs> 와, 나 이거 단전 단수 설렌다 설레.
아. 야. 아, 덕성.
덕수형 나 이거 설레.
상민아, MBC부터 가자.
아이, 왜 MBC 멀어.
딴 데부터 할 거야?
이게 이제 CCTV로 나왔죠.
둘이서 남아가지고.
네. 둘이서 남아서.
네.
그런데 지금 이제 특검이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만 그 전에 이제 검찰이 수사를 했잖아요.
네.
검찰이 수사를 했는데 검찰이 어떻게 파악을 하고 있었느냐. 윤석열이가 이상민에게 직접 명시적으로 언론사 단전단수해! 라고 지시했다라는 것이
어.
검찰 조사 보고서에 있었고요. 이거를 특검이 확보를 했죠. 이재명 정부에서 지금 해외로 특사단을 파견을 하고 있죠.
네.
근데 이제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나라가 미국이잖아. 지금 관세 협상도 있고 동맹국이고 해결해야 될 게 너무 많습니다.
그렇죠.
아, 미국에 누가 특사단으로 들어갈까? 이 궁금했거든요. 아, 그런데 김종인 생뚱맞게 김종인 딱 들어간 거야.
아유, 좀 예.
그리고 의원 중에는 이언주 이렇게 들어간 거야.
오호. 네.
야, 이거 참 뭐 묘하다 했어요.
<laughs> 묘하다.
묘하다 했습니다.
앞에 있다고 생뚱맞다는 얘기 안 하네.
묘하다 했습니다.
약간 씁씁했죠, 씁씁.
이렇게 했어요.
네.
그런데 이언주는 그냥 보통 이언주 아닙니다, 여러분.
오.
이언주 의원이
네.
네.
이재명 대통령에게
예, 예.
네.
김종인은 좀 아니지 않느냐. <laughs> 김종인, 아니 지금 우리가 미국하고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은데 김종인은 아니지 않느냐. 우리가 이 특사가 무슨 여행 가는 거 아니지 않느냐. 김종인은 아니지 않느냐.
네.
성과를 내야 되는데 그 텔레그램을 보내는 장면이 언론사에 포착이 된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김종인이가 뚜껑이 날라가갖고 내가 뭔지 가고 싶다 했어.
어.
<laughs> 난리가 난 거야.
네.
그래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김종인, 이언주 두 분 다 특사단에서 빠졌어요.
아, 그래요?
네, 재밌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야, 이 재밌는 사건이에요. 근데 그 문자 텔레그램 언론사에서 다 지워졌어요.
네네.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관련 내용 당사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 오, 네.
이언주 의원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아, 빠지셨구나. <laughs> 나 이거 몰랐네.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재밌잖아요.
아,
아니, 스토리가 재밌잖아요.
<laughs>
아니, 그리고 나는 그 대목이 좋았어요.
아, 네.
뭐냐면 지금 언론에서도 뭐 그런 얘기 하는데 무슨 뭐 해외여행 가냐 막 이런 식으로 막 한단 말이야. 근데 아무도 보지 않는다는 전제로 하는 그 텔레그램이란 말이야. 아, 이거 성과 내야 된다. 이 중요하다.
그렇죠. 네.
이 중요한데 김종인 <laughs> 아니지 않느냐. 저 그 대목 좋았어요, 개인적으로.
예.
예.
제가 결과적으로 논개가 됐습니다.
아, 논개.
야. 아, 논개.
아, 논개.
아름다워, 농계.
아, 논개다.
네.
아, 못 맞춰서.
진짜 좋은 일 하셨어요.
네, 네, 못 맞춰서 저도 같이 죽었습니다.
맞아.
야, 네.
아, 못 맞췄어. 아, 뭐.
그분이 화가 많이 나셨더라고요. 화가 많이 나.
아, 이게 뭐 디테일한 얘기로 다 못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네.
아, 근데 아무튼 그렇게 됐어요. 그 혹시 좀 해줄 수 있는 말씀 좀 있나요?
아니 이제 사실 근데 제 개인적인 뭐 저는 개인적인 감정은 없어요. 제가 무슨 개인적인 감정이 있겠어요. 근데 사실은 이제 우리가 이번 대선이 무슨 대선이었어요.
아, 네, 가장 중요한 대선이었어요.
내란을 극복하고 앞으로 가자 이런 거였는데 윤석열 정권의 그 폐악질. 근데 윤석열 정권 앞에 또 생각나는 게 별의 순간이잖아요.
네, 맞아요.
아, 그렇지.
네, 그래서 저는 어쨌든 이 정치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책임 의식이 있어야 된다 이런 생각하거든요.
네.
근데 어떻든 우리가 그래서 새로운 정권을 세웠는데 우리 지지자들 보는 눈도 있고 국민들 보는 눈도 있고 또 거기다가 이제 그래서 막 엄청난 항의를 제가 받았어요. 또 제가 최고위원이다 보니까 아, 의원님 이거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아,
막 그런 얘기 받고 또 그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사실은 재계랑 경제계에서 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한테 또 항의를 하셨어요.
아, 아,
네, 그분들이 되게 또 반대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그 이제 전달하려고 한 거죠. 전달.
전달.
네, 근데 전달을 하려고 하면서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 하면서 고민을 너무 오래 한 거예요.
아,
고심을.
아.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안 보냈어요.
아,
안
아, 보내지
예, 예.
보내셨어요?
근데 이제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 하는 그 중에 그걸 누가 이렇게
않으셨어요. 어,
사진을 찍었네.
또, 네. 저 일부러 그것을 보여준 것은 아니고요.
아, 아, 근데 그 다 언론에서 내려갔던데 그거는 네,
네. 예. 아니 그러니까 이제 뭐 사실은 뭐 그게 또 어쨌든 만약에 간다라고 생각하면
네.
또 부적절할 수도 있기 때문에 네네 그렇죠.
아, 아, 그렇죠, 그렇죠. 특사단이 힘이 빠진 상태로 가게 되면은 국익에 도움이 안 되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가게 되면 꾹 참고 이제 가려고 했는데 어쨌든 그분이 또 사실은 뭐 아무도 모르고 있었는데 그분이 언론 플레이 해가지고 다 알게 됐고 그래가지고 막 여기저기 특히 김현정의 뉴스쇼 나와서 네.
아, 아, 난리를 쳤어요. 아, 맞아. 아니 뭘 너무 특정하지 마시고.
나간 건 사실이야.
아, 의원님, 아, 너무 그렇게 특정하지 마시고.
네. 아, 이제, 아, 경쟁 프로그램입니까?
아니, 그건 아닌데.
<laughs>
네.
그거는 저는 상관없는데 의원님은 정치인이니까 그 언론사랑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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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네.
네.
그쵸.
척지면 안 좋으니까 제가 저는 상관없고.
네, 아, 아니, 저는 그냥 팩트를 얘기했을 뿐이에요.
예,
아.
팩트를.
팩트죠.
네. 그래서 하여간 그래서 실명까지 거론하고 막 하니까, 이거는 뭐 제가 순정을 할 수밖에 없는.
담백하게.
네, 그래서.
네, 부동산.
부동산.
야, 이게 효과가 굉장한 것 같던데요.
그렇습니다. 확실히 효과를 내고 있고요.
네.
그리고 시장의 안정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정확히 6월 27일을 기준으로 해서
오.
네.
뭐 서울의 아파트 시장이 빠르게 안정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좋습니다.
오, 안정되고 있어요, 진짜.
네, 저 관련해서 그러면 오늘 좀 하실 말씀 다 쏟아내고 가십시오.
예.
네.
근데 아까 이언주 의원님 오셔서 외국인
네.
네.
부동산, 뭐 쇼핑 뭐 이런 얘기 하셨는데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네. 네. 네.
일단 외국인들이 한국 부동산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네.
투자로. 이유는 뭐냐면 뿐만 아니라 전세를 끼고 살 수 있잖아요.
오르니까. 음.
그러니까 이런 나라는 없어요. 예를 들어서 전세 제도가 있는 나라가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사실 자기 돈을 조금 들여서 살 수 있으니까. 근데 강남권의 외국인이 최근에 투자가 많았거든요.
네.
근데 대부분 교포들입니다.
교포.
네, 그래서 외국인 막 언론에서 나오는 것처럼 막 중국이라든지 이쪽보다도 특히 강남권에는 교포들이 굉장히 많이 샀다.
네. 네.
그 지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예. 이언주 의원님 나가셨지?
네, 가셨어요.
네.
만약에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성공하면 외국인 안 산다니까.
그렇죠.
왜 사? 아니 오르니까 산 거야.
<laughs> 그렇죠.
아니 자기들이 살 것도 아니잖아. 우리는 거기 살기라도 하지.
그리고 우리
안 산다니까.
맞아요.
안 샀지?
맞아요.
예. 아니 진짜라니까. 아,
예.
실제로 제가 이제 미국에서 살았잖아요.
예.
13년 살고 그때 알았던 분들이 정말 미국에 계속 사시는 분들인데 한국에 부동산을 많이 사시더라고.
네.
그리고 한국에 오시면 전세로 놓고 그걸 이제 재산 증식의 방법을 하고 있어요.
오르니까. 예,
말씀하신 게 가장 중요해요.
그건 맞아요.
가격이 오르니까 투자로 사는 거예요.
오르니까야. 그래.
투자로.
편하니까 사겠어? <laughs> 편하니까 사겠냐고.
그렇지. 인테리어.
오르니까 사지.
그러니까 안 오르니까 이젠 안 사는 것뿐만 아니라 취소도 합니다.
네. 취소하고 내놓겠지.
오.
아니 심지어 이거 되게 놀랄 만한 건데요. 이 그래프를 하나 보실래요? 첫 번째 한번 보실래요?
아, 네. 좋습니다.
이게 강남 3구의 아파트 취소 현황인데 6월에 얼마나 취소됐냐면 강남권에 121건이 취소됐어요.
오.
그러니까 아직 신고 기간이 더 남아서 취소 건수가 더 증가할 텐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네.
근데 강남에 20억 원 아파트를 사는데 계약을 했는데 취소했다는 건 뭐냐면 계약금 2억 원을 날린다는 거거든요.
계약금이 엄청나지. <gasps> 그런데도.
2억을.
그런데도 취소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취소합니다.
오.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집값이 떨어질 것 같은데 내가 투자로 사놨는데 그러니까 걱정되니까 취소도 하는 거죠.
그렇지.
네.
2억 날리는 게 돈 버는 거다 오히려.
그렇죠. 오히려 빨리빨리 여기서 쉽게 말하면 손절하는 거죠.
집값 떨어져서 몇 억 날리는 것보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자기가 거주하려고 샀으면 이게 취소가 안 되잖아요.
안 하지.
그렇죠. 그렇지. 어떻게 취소해?
절대로 안 하지.
내가 살아야 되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럼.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투자한 사람들이 그만큼 많았다는 반증이기도 하고 또 하나 뭐냐면 그만큼 이제는 뭐 투자자들은 이제 떨어지는 거 아니야?
네.
이런 걱정이 사실은 커지고 있다는 거죠. 이게 시장의 심리예요, 지금.
그치.
네.
그래서 이 취소 건수가 증가하고 있다는 건 시장의 심리가 빠르게 변하고 있다. 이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저는 좀 두려운 부분이 이게 근래 들어서 세계적 현상이 되고 있어요. 트럼프도 한국에 관해서 수많은 거짓말들을 해가면서 정책들을 만들어내잖아요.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대해서도. 그래서 이런 좀 현상 속에서 한국에도 그러니까 본인이 트럼프가 그런지는 모르겠고 본인이 트럼프의 뭐 사자인 것처럼 사신인 것처럼 자처하는 이런 인간들이 나타나서
트럼프가 보낸 사도 바울로 지금.
그렇죠.
<laughs> 트럼프는 예수고요.
예.
혹은 슈퍼맨으로 자기 사진을 합성해서 트럼프 본인이 올리기도 했어요. 근데 슈퍼맨이거나 예수거나 둘 중에 하나.
배트맨과 로빈 관계일 수도 있구나.
예, 그런데 이제 내가 바로 사도 바울이야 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인류 문명에 대해서 지금 죄를 짓고 있는 것이고 인간의 양심에 대해서 죄를 짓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라도 그러니까 이 뉴공이라도 앞으로는 극우적 인식이란 말을 쓰지 말아야 해요. 그건 무식이에요. 기본적으로. 무식이고 반지성주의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극우적 무식을 드러냈다 이렇게 해서 모스탄 같은 사람들이나 그걸 지지하는 사람들에게도 저들이 무식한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걸 확인을 좀 우리 사회가 거기에 합의하도록 계속 이끌어야 돼요.
그럼 극우적 무식이라고 할게요.
저는 뭐 그 수밖에 없다. 저건 인식의 문제가 아니다. 기본적으로 무식하다 이렇게.
아니, 저는 저 사람들 이 단은명 씨 한국 이름으로
74년도에 홍제동 출신이더라고요. <laughs> 서대문구 홍제동 출신이야.
같은 동네.
한국에서 태어나서 한국말 잘해요.
예.
한국말 잘하는 거 들어 한국말을 약간 일부러 꼬은가 싶은 정도긴 한데 똑똑하게 알아들을 수 있는 한국말 잘하는데 근데 이분
잘합니다. 예.
박찬호보다 잘하잖아요. <laughs>
근데 이분이 자기를 건드리면 트럼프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고 얘기한다든가 또는 다른 사람들이 그분을 거부하면은 미국과 관계가 파탄난다고 한다든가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막 공개적으로 해요. 국민의힘 대변인도 하고 국민의힘 그러면 그 정도 인물이 한국에 도착했으면은 그 대사관이 달려가서 모시고 온다든가 해야 되는데 교회 승합차 가서 데려오고 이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모스탄을 만나면 물어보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지구의 역사가 몇 년이라고 생각하는데.
6,000년? 6,000년.
<laughs> 아 정말 물어보고 싶어요.
아, 그 사람들 믿죠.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무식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인류가 지금 확인하고 공유하고 있는 상식에서 위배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의 말에 믿고 열광하고 하는 사람들을 보면 극단적으로 무식하기 때문이라고밖에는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게 사실은 이 극단적 무식이 언제나 반지성주의, 파시즘, 인간에 대한 이제 대량 학살 시도 이런 걸로 이어지거든요.
그분은 상임위도 다르고 예.
네.
그 마주하실 일이 별로 없잖아요. 그죠?
예.
저는 박은정 의원님 진짜로 훌륭하다고 생각하고 방송을 많이 봐요. 박은정 나오는.
방송에서.
저 너무 존경하는 네, 의원님이시고 그 지난 내란 사태 때 그 제가 지하 이제 통로 우리 국회 의원회관에서 그 본회의장 가는 지하 통로에서 그 가끔 뵈었거든요.
그 지하 통로에서.
그랬는데 저한테 그 빨리 방검복 입어라. 그리고 절대 집에 가지 마라.
절대 집에 가지 마라.
내 다음은 박은정인 것 같다.
맞아요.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나도 위험한데 당신 위험하다.
네. 네. 그래서 제 목숨을 구해주신 분으로 제가 은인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니, 박은정 의원님도 타겟이죠, 다.
그럼요.
당연히.
네, 네, 네.
엄청 타겟이죠.
요새는 저보다 더 타겟이 됐을 것 같아요.
아이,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박은정 의원님이 하신 얘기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본회의장에서 당시 계엄 해제 시도할 때 헬기 날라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때 박은정 의원님이 만약에 계엄군이 본회의장으로 들어닥치면 나는 저기에 숨을 거야 라고.
아, 숨을 장소를 찾았죠.
<laughs> 숨을 장소를 찾았다고 하더라고요.
헬기 들어왔을 때 헬기 이제 그 영상이 왔거든요.
네. 네.
저희 보좌진이 보내줘서 아, 이제 끝났다.
끝났다.
끝났고 저긴 들어오고 잡혀가고 이제 숨을 곳을 찾아야겠다.
네.
그래서 김어준 공장장하고 지하 방송을 해야 되겠다.
지하 방송.
그런 생각했습니다.
숨을 곳이 그 없는데 어딜 찾아?
그러니까 저도 거기 숨을 곳이 어디냐고 그랬는데.
뒤에 뒤에 이제 사무처 직원들 있는 책상 밑이나 이런 데 들어가려고 제가
책상 다른 사람들은 몸집이 커서 안 들어가는데 자기는 몸집이 작아서
그렇죠.
작으니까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요.
그럴 수 있네요.
네. 근데 투시경 쓰고 있다 그래가지고 잡혀갔을 겁니다. 네.
아무튼 권성동 씨 같은 경우
연락해봐야 되겠어. 나한테 1,000만 원만 주면 내가 거기 잘 가서 얘기해준다고.
그 1,000만 원 뭐 하시게요?
<laughs> 벌금 내야죠.
권성동은 이 혐의가 이거 인정되면 무슨 처벌을 받게 되는 거예요? 어떤 처벌을 받게
모르겠어요. 저는 이게 어떤 게 아직 혐의도 정확하게 안 나와가지고.
어떤 행위로, 그러니까 무슨 목적으로 뭘 행위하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기본적으로 국회의원이 돈을 받았다는 것만 확인되면 뇌물이나 정치자금법으로 바로 걸리죠.
뇌물수수.
뭐 하십니까 의원님? 이 사람은 전화 한 통으로 40억 얘기가 오고 가는데 1,000만 원 낼 돈이 없으셔가지고 참나.
정말 속상하네,
아니, 뭔 얘기를 하면 항상 몇십억 단위잖아요.
그러니까 단위 자체가.
20억, 대장동 50억, 권성동 40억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그렇게 하면서 무슨 10만 얼마, 7만 5천 원 그 법카로 그렇게 또 사람을 괴롭히고. 아, 나는 진짜 이런 거가 좀 너무 환멸이 나요.
글쎄 말이야.
상어밥으로 주고 싶어 그 사람들. <laughs> 상어들한테. 아우.
40억이면 또 권성동은 나는 뭐 50억은 아니잖아 이럴 수 있어.
예? 이재용 어제 무죄됐잖아.
네.
이재용 4조 5천억 주식회계 뭐 이런 거잖아.
아니 그게 어떻게 무죄예요?
같은 판사야. 최강욱 의원님 1,000만 원 내라고 한 그 판사. 자, 이따 그 얘기는 해보도록 하고요.
윤석열 전 대통령 측이 청구한 구속적 부심에서 법원이 조금 전 기각 결정을 내렸습니다. 서울중앙지법 연결합니다. 유서영 기자 전해주시죠.
네, 오늘 오전 10시 15분쯤 시작한 구속 적부심 신문은 오후 4시 15분쯤 종료됐습니다. 법원이 신문 종료 4시간을 넘겨 기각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에 따라 윤 전 대통령은 그대로 서울구치소에 머무르게 됐습니다.
저는 근데 저 사람이 진실을 말하고 있는 것 같지가 않아요. 계속 말할 때 눈을 계속 깜빡깜빡 거리거든요. 사람이 진짜 마음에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할 때는 그 눈빛이나 제스처가 좀 진정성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이 사람이 판단하기에도 자기는 이제 맛이 갔고 이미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넜고 하니까는 그냥 막 내지르는데 부끄럽긴 약간 한 것 같아. 그러니까 눈을 계속 뜨면 세상이 보이니까 눈을 계속 깜빡깜빡거리면서 막 정신이 사나운데 진짜 진정성이 하나도 안 느껴지는.
소리 지르면 그게 진정성이라고 받아들이는.
아, 눈을 왜 이렇게 깜빡거리는 거야? 도리도리에 지쳤는데 이제 눈을 깜빡거리는 자가 나타났네.
아유, 왜 보수의 히어로고 극우의 영웅이에요, 저 장면이.